링이 질 것 같은데?
어어어어? 까비.
야, 뭐야, 링, 링 <laughs> 개만 찍었네.
Spire가 이죠?
끝났다 이거는. 근데 음.
일, 일업이다?
아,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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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형!
어? 어?
아, 근데 진짜 지겠다.
이렇게, 야, 이렇게
아, 아, 진짜 그만해야 돼 이제.
어?
진짜 형 그만해야 돼. 어, 형!
어? 어?
어?
네, 히든 봤다고 나오는 거잖아. 쟤 그래가지고 네. 정우한 정우가 전에 저거 보여주고 뮤탈 찍 오뮤 찍어서 그냥 거기서 게임 터졌잖아 그냥. 미친놈이라니까. 저 사이코야 저 새끼 게임하는 거 진짜로. 말이 안 돼 저게 제가 하는 게. 삼코로 나오는 게 저 정신 나온 새끼지 저게.
아, 근데 저는 드론 마당 올 안 당했으면 형이 이겼을 것 같아요.
아, 씨.
이미, 이미 미칭 저거 좋던데?
베란박이 씨. 야. 말을 존나 더럽게 하노. 그 이거 나가 이씨. 아,
야 뭐야 폴스 맵이 뭐지? 어떤 맵이지?
여기
잠시만요. 내가 지금 맵을 안, 안 해봤어요 이 맵을.
아까 수철이가 진 맵 있잖아요.
어. 형!
음.
이거 만약에 형 있잖아. 그 심시티 할 거면은 서플을 아래로, 그 열한 시랑 다섯 시는 서플을 아래로 해야 된다. 서플을 맨 밑에.
아 오케이. Yes.
그래야 그래야 그 반대로 줘야 돼. 그래야 이제 그리고 오후 다섯 시에서 만약 barrack 위 barrack 끝에 위에 두면은 위에 에그로 지나가죠.
음. 아 barrack을 끝에 주면 그러면 서플 barrack 서플 이렇게 막아야겠네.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이걸 수철이가?
수철이가 개념이랑 이거 이론은 박사야.
그냥 그냥 아니라.
마스터했어.
아 그래도 이런 건 말해줘야지. 그래도 맵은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손가락이 안 돼서 그렇지.
평소에 할 게, 할 게 없나 보네.
어? 어허?
아 일곱 시 나왔네.
수철이가 이게 손가락이 안 돼.
아
족발이잖아.
나 원래 이게 스타 게이머가 손가락 대는 게 어려워 원래.
근데 나 재혁이 형 이기려고 완전 개맞춤식을 했어.
잘했어 잘했어.
근데 맞춤 제대로 잘하더라 근데.
야, 근데 맞춤이 한 단계 맞춤이 아니고 한 다섯 단계까지 맞춤.
아니 보이지 않는 수싸움 몇 개를 한 거야 근데?
보이지 않는 수싸움. 왜냐면 재혁이 형이 올빨스 안 달래기다. 아, 이 형 뭐지? 이 형 갑자기 영미 냄새 존나 나는데. <laughs> 그래가지고 그냥 커져 찍었잖아.
잘했어, 잘했어.
아 근데 거기서 커세 공일업을 해놓네 그냥.
음. 삼 코어 일, 삼 코어 그냥 공일업 정도는 해도 괜찮던데.
좋았다 수철아 나이스. 근데 초반에 근데 구칠삼 아닌 거 알았어 근데?
팔백억이요?
아니 근데 저 형 발링 히드라를 워낙 많이 해서.
팔 barrack이다.
발링, 발링 히드라 때문에 쫄아가지고 저도.
팔 barrack?
서치다 와.
와 뭐야?
근데 구서치 이거.
근데 좀 늦은 구서치인데?
일곱 시로 가?
아닌데?
대각 서치하는 거 아니야? 대각 서치 같은데?
아니야 일곱 시 갔어.
근데, 근데 대각선 건가?
이러면 불리하나?
어, 아, 일곱 시로 오네?
근데 이러면 솔직히 십, 십, 십,
원래 별로 별로 안 좋죠.
어. 진묵이 근데 와, 진묵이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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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때마다 다 지던데, 왜.
아, 나 이거 에스씨브이가 지금 나와야 된다는 게 짜증나.
야, 근데 이게 어떻게 이, 이 타이밍 서치는 뭐야? <laughs> 아니, 서치 타이밍 개웃기네.
이거 구 서치 아니고 뭐, 뭐 칠 서치했어? 팔 서치했어?
근데 내가 볼 때 이것도
아니 아니야. 오버 서치가 아니고 서치도 엄청 늦게 했어.
오버 찍고 천천히 가.
근데 이거
근데 이것도 이것도 보이지 않는 맞춤이다 이것도.
<laughs>
근데 이거 묵사발령이 알잖아. 이거 bunkering 박아도 돼. 이거면 되게 늦게 본 거야. bunkering 그냥 바로 박으면 이거 더 까다로워 저거도. 진짜.
박을 것 같아. 진묵이 근데 개념은 좋잖아 저그전 개념은.
이거 진짜 박아도 돼요.
간다.
아, 근데, 아, 근데 진묵이 형이 좀, 포스콘이 별로 안
박으러 가는데?
아, 할 줄 아네.
좋아서.
이거 박으면 짜증나 이러면.
아니 왜냐면 진묵이 형이 아니, 그러니까 개념이 좋아 근데 저그전.
이러면 드론 또 나오잖아. 지금 본진에 네 다섯 여섯 마리래.
나이스. 드론 많이 뺐다.
아니 근데 더 이득인데 이게? 십이업보다?
어, 별로 그러니까 어중간한 타이밍에 굿서치가 좀 생각보다 안 좋아.
링 찍혔다.
근데 나이스.
맞지 않아?
어, 한 마리만 더 제발.
와.
아니 벙커 취소해.
이거 취소해야 되지.
아, 근데 빼야 돼.
아니 유리해 유리해 취소해.
아, 근데 링 나오는데?
아이 취소할 거야. 어 하네 그냥.
아 그냥 한단 마인드인가 보다. 아 근데 이것도 짜증날 것 같은데 나도. 두 마리까지만 들어가 봐.
어, 두 마리까지만 들어가면 좀 빡세긴 하다.
두 마리 들어간 것 같은데? 컨트롤? 그렇지.
나이스.
쌩깔 거 아니야 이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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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잡아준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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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다.
어?
아 끝났다.
아니, 근데 저 벙커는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아니 해야지.
아니야 해도 돼 해도 돼.
그치.
해도 돼?
원해시잖아. 어 해도 돼.
아, 에스씨브이 죽는 거.
이거 말이 와! 와, 아 근데
나이스.
와,
진묵이 형, 아니
아니 나쁘지 않아.
뒤도!
근데
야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아니, 근데 이거.
아니 진묵이 형 근데 클래스가 있다 저그전은.
아 근데 확실히 이 형이 개념이 있는 게 저게 바로 bunkering 때리네. 저게 굿서치 저 타이밍 온 거는 늦어.
아니, 말이.
이거 치 아, 아!
아 괜찮아. 개, 이미 개이득이야. 이미 개이득이야. 취소하고 command 박아.
야, 그냥, 저거 그냥 개망한 거 아니야, 그냥?
망했지.
아니, 이미 삼 마리냐? 이거 또 계속 링 찍어야 돼?
아 근데 command 박자 command 박자.
이 형 선발 찍은 거 아니야, 근데? 나 좀 무서워. 링쇼브 역으로 당할까봐.
아 근데 lair가 너무 빨라 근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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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ir 찍었는데?
아 저 또.
야, 아니, 저거 그냥 끝난 거 아니야, 이거?
저거 선발 찍은 거 아니지?
아니야 lair 찍었어 지금.
아니, 근데 니 마린을 빼야 되나, 지금?
아니?
아니 그 다음 마리는 안 띄워야 돼. 근데 형.
그러니까.
이제는 그만 빼야 돼. 이젠 그만해야 돼.
어, 뛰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이러면은 아 이러면 질 수도.
끝나가 있는데?
아니 이럴 거면 에스씨비가 나가야지.
야, 에스씨비도 가는데?
나왔어.
아 나왔구나 나왔구나.
아니, 근데 이게 되나, 지금?
아 될 것 같은데?
되지? 끝나겠지. 저 벙커 완성되면 끝나.
육마린이잖아 이거. 어 육마린이잖아.
아니, 근데 선발이었으면 어떡하려고 이렇게 하는 거야?
그게?
아니 아니 그래도 링 숫자가 안 되잖아 이거.
아니, 말이요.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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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괜찮아.
아 끝났어. 끝났어.
이미 이득이잖아.
근데 끝났잖아. 두 개 박혔잖아. 두 개, 두 개 박히면 끝난 거 아니야?
아, 이거 안 죽었어.
어어? 어어?
아 근데 사마린이 아니야.
끝났는데. 아니, 끝났어.
아니, 우리가 command 찍혔어.
아 사마린이 아니었네.
아니, 뭐야?
근데 선발했으면 좀 영러시 같은 거 위험하잖아?
그러니까 선발이었으면 나 위험했을 것 같은데?
근데 좀 위험한 판단이긴 했어. 그 다음 내가 봤을 때 그 다음 거 두 번째 벙커는 중간에 끊겼을 때 안 하고 command를 박았어야 됐을 것 같아.
아니 spire
아 근데 생각보다 이게 적어도 같아.
어? 이거 하는 거 뭐야?
마린, 마린 빼야 되는 거 아니야, 형? 오케이. 나이스.
아 근데 링 소모 많이 했다.
링이 질 것 같은데?
어어어어어? 까비.
야, 뭐야, 링, 링 <laughs> 개많이 찍었네.
<laughs> spire가 이죠?
끝났다 이거는.
아.
근데 음.
차라리 럴커였으면은 뭔가 한 방이 있었을 것 같은데. 아 유리하긴 해.
이게 아까 한 번 더 링 찍는다 spire가 너무 느려졌다.
그렇.
근데 아니 저글링을 쌩 깠어야 됐나 보다.
선발했어야 됐나 보다, 열한 시간. 그치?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원래라면 저거 네 마리 쌩 까면서 선발하는 게 맞아요.
어. 그러니까 저렇게 해야 되네.
그러면 개짤 맞고 뭔가.
맞아 맞아.
근데 오히려 저거가 좋았을 것 같은데?
그러게.
그러니까 이게 낑낑모가 대처가 너무 안 되니까 try 했네 또.
아니, 그러니까 저게 그러니까 one marine으로 one 에이치피 잡, 아 원드로 잡았을 때 원래 이제 뺐어야 되는데.
잘하긴 한다. 잘하긴 해 진묵이 형이.
야, 진묵이 형이 그냥 에이스 카드인데, 지금 그래도?
그러니까 진묵이가 K리그에서 패왕인데?
난 저기도 그래도 투적을 뽑을 때 thank you라 생각하긴 했어.
나도. 근데 좀 더 보자.
왜냐면은 왜냐면 이게 사바리 형이 또 이게 토스전도 나쁘지 않게
아 그러니까 원래 하면 좀 잘하는 형이야. 왜냐면 걔, 그러니까 손은 쉬었지 해설은 계속했잖아. 그래서 트렌드가 알잖아. 그래도.
아 그것도 인정.
해설은 계속이지.
스캔? Spire 타이밍만 제발.
뭐야, 그냥 기계처럼 막는데, 씨발, 뭐야.
어 타이밍 잘 된다.
어, 스캔 그럼 때려야 되는 거 아닌가?
아 lurker 배제 안 하려고 그런 것 같은데? 안 맞... 봤다. 안
아, 이거.
와, 어, 뜨자마자 스캔 때렸어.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나이스 저글링.
앞마당 터렛, 앞마당 터렛 박아야 되는 거 아니야?
벙커도 하나 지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앞마당 치면 그냥 나간단 마인드야 이 형.
아니야 지키는데?
근데 뭐 지금은 뭐래도 좋은 판단이야.
근데 뭐, 근데 이건 뭐, 이거 진묵이 형씨 그냥 사바랑 늘려가지고 맘에질 하자.
근데 앞마당 털에 와 진짜 아슬아슬하게 잘 박았다.
야
뮤탈이 멈춰가지고 그런 거 아니야, 그치?
이거 옛날 오리지널 투엠 뮤탈 올인 한 가능성 있는 거 아니야 근데 이거?
야 근데
뮤탈 잘 찍혀있네 생각보다.
그러니까 한 번 있어요. barrack이 그래도 두 개밖에 없어가지고
터렛 더 박아야 되는 거 아니야?
터렛을 많이 박.
앞마당 턴에 더 박아야 될 것 같은데?
아 그러니까 마당 터렛보다는 barrack 쪽에 한 개 더 박긴 해야 돼 이거. 어차피 마당은 조금 털려도 되거든 이거.
오, 씨. 그냥 나가면 안 돼?
그냥 나가면 안 돼?
아니 나가는 게 이게 좀 불안해.
그냥, 그냥 여기서 뽑아랑 늘리고 그냥 나가면 안 되나, 그냥?
아, 근데 이거 좀 애매해지는데?
아, 난 나갔으면 좋겠는데?
아니, 근데 안, 안 애매하진 않아.
좀 나가는 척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저거 낑긴다. 그냥 barrack
어, 지금 나가면 무조건 빼야 되잖아.
뭐야.
맞아요, 맞아요. 가난해가지고 풀을 못 가니까.
어. 무조건 빼야 돼, 저거. 아니, 그냥 가.
<laughs> 존나 쳐맞으면 빼야 되냐, 봐봐.
어. 어. 그렇지, 무조건 빼야 되잖아.
어어어, 잠깐만, 마, 마, 말이, 어어.
이러면서 앞마당에 터렛 짓고.
어, 마린, 어어.
어...
어, 근데 많이 잡혔다. 야,
아니 이거 막,
아니, 이거 팩토리 지었어.
무탈 많은데? 조심해야 돼.
막히, 야 이거 벙, 야 들어가야 돼.
아니, 지금 이제 터렛 짝지어 있지, 이제 빼고.
아니 빼야 돼 말이. 어? 형!
아, 형, 왜, 아, 왜 마린아 빼?
야, 뭐해, 이 늙은아! 응.
아니 벙커도 박아야 될 것 같은데?
마린 이제 빼야지. 짝 짓고.
아, 나 위험한데?
다시, 다시 올라가, 다시 올라가.
다시 올라가던가. 그래, 다시 올라가고. 이게 진묵이 형 전매 특허잖아. 어,
그냥 stim 빨고 올라가, 그냥 쭉, 그냥 stim 빨고 가면 안 되나, 그냥 쭉?
아 그래, 아이 이 형 눈치챘다. 그냥 사발하고 올린다. 팩 안 찍고.
돈도 있어. 팩 지어도 돼. 야, 근데,
어, 찍어도 돼.
인구수 막혔다.
아, 근데 뭔가, 오히려 저그전을 게임 좀 잘 안 되나 봐.
아, 그냥 오른쪽으로, 그냥 오른쪽으로 빼자, 오른쪽으로 빼자, 그냥.
서플도 안 찍고 있어.
서플을 안 짓고 있긴 해, 지금 이 형.
그냥 오른쪽으로 빼면 안 돼, 빼면 안 돼, 오른쪽으로 그냥. 좀 오른쪽 언덕으로 그냥 빼면 안 되나?
한번 빼고. 어, 형! 와,
아,
왜, 왜, 뭐야?
아니, 아니, 뭐해?
일자!
오케이.
어, 잠깐만, 위험해졌다.
아, 잠깐만.
아니, 근데 지금 터렛만 지으면 돼.
본진 더,
아니, 아니, barrack 쪽에 터렛이 없다니까?
아니, barrack 쪽에 터렛 지어야지, 형, barrack 쪽에.
아니, 야, 돈 사백 원 있다고 리필 깨진 거야, 뭐야?
그러니까, barrack 쪽에 터렛 지어야지.
아,
아니 팩은 그래도 지워야지.
이제 앞마당은 안 털리잖아.
근데 뮤탈 한 부대밖에 없네.
아, 야, 본진, 본진 들어오면 존나 위험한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뮤탈 한 부대밖에 없잖아.
아니야, 아니야. 본진
지금 업이 안 돼 있어서 괜찮아. 아니, 막았어, 막았어.
사배럭이잖아.
막았어.
어?
아, 말이 맞아?
좀만 천천히 하세요.
아, 됐다, 됐다. 안쪽에서 이거 봐. 막아봐, 형.
어? 이거 깨지면 좆되는데?
아,
아 근데 사배럭 지원하고 어, 털에 완성?
아니, 뮤탈이. 아이, 안 돼, 안 돼. 낑낑모 뮤탈은 안 돼.
아, 근데 컨 날카로운데, 오늘 그래도. 깨모야.
아니, 맘에, 맘에, 형, 어, 어?
어, 어, 아카데미?
아니, 낑낑모가 최근에 테란전 맨날 뮤탈 연습하다 그냥 지쳤어.
야!
아니, 형.
털에 더 짓고, 어.
터렛만 더 지으면 돼.
아카데미 짓고.
아니, 근데,
저거 올인이잖아.
오토레시?
<laughs>
<laughs> 오토레 뭐야?
안 된다니까.
터렛이 다섯 개인데? 야, 근데 저거를 어떻게 깰 생각을 하냐, 오토레시.
아니 근데, 아니 이게 미래가 없는 게 공업이 안 돼 있다, 저거가.
음.
안 돼, 안 돼.
공업 안 못 찍었다.
저거 지금 안 돼.
와, 다행이다.
아, 근데 조금 위험하긴 했다.
그러니까, 아, 이게 뭔가,
이것도 김민철이었으면 좋, 좋겠다.
아, 좋지.
나는 그냥 방금 안 빠지고 그냥 엠베 쟤는 왜,
아니, 난 김민철이었으면 아까 한번 먹고 그냥 운영했을 것 같아.
어, 인정, 인정. 거, 그때 딱 앞마다 가스파 빼면서 드론 찍고 저기 엠베 쪽 짱 치면서
음.
형, 아카데미를 좀 지어봐.
운영했으면 좋았어.
아카데미 깨졌어, 이 양반아.
아니.
메딕 좀.
메딕 죽으면 안 된다, 이거?
아니, 진짜 이 양반 뭐 터렛 디펜스 하나 왜 이래.
아니, 뭐야, 아카데미
아, 아, 아니, 아카데미가 깨진 걸 모르는데?
안 짓는데? 아니, 근데 진짜 잠깐만.
아니, barrack 찍어보면 아는 거 아니야, 이거?
아니, 형, 근데
어, 야, 왜 이렇게 많이.
아니 근데 저 메딕이 최후의 여자야.
아니 들어가라고.
최후의 여자요?
메딕 찍으면 안 된다고.
근데 이게
야, 저 진짜 정명.
아니 아니 아카데미를 안 찍는다니까. 아니 뭐야?
아, 정명 벙커 먹잖아.
아니 근데 터렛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게 안 될 것 같아.
아니 그게 아니라 말 아카데미를 안 찍는다고 성대야.
그러니까 아카데미를 짓고 있으면 상관없는데 안 지어.
그냥 뭐 오리지널 오리지널 하고 싶나 보지. 됐어, 끝났어.
저그 끝났다. 없다.
근데 이기긴 했다.
미래가 없다.
아니 이게 한 번 뚫어도 이게 생마린만 있어도 결국 이 터렛 많아가지고 안 돼.
야, 야, 안 받, 안 받아 트랩 보면
앞마당
야, 터렛
웃겠는데.
터렛 왜?
봐봐.
야, 벙커 지으면 안 돼?
<laughs>
고치자. 아유 늙은이. 오 나이스. 아야 최후의 여자라니까?
아유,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질 것 같지?
아 이걸 어떻게 해줘?
아니 서플이 너무 많이 막힌다.
아니 아카데미를 안 찍는다고.
핸디 주나 보지 핸디.
아 근데 아 마린이 너무 세긴 하다.
아, 공일업 마린 존나 세다.
아니 근데 진짜 아카데미 안 지는 거 레전드긴 하다 근데.
근데 아카데미를 왜 안 지어 지금? 아무도 짓는데?
진짜 진짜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거야 묵사발 씨 형?
아니 barrack을 이거 찍어보면 알잖아. 근데
그니까 아니 아, 됐어.
이제 짓는다 아카데미.
아 근데 아니 근데 아니 근데 확실히 근데 내가 예전에 알던 진무경은 아니긴 하네 근데.
와, 그래도, 아니, 어, 진묵이
아니 그러니까
그치 이거는 원래
형은 뭔가
저그전은 그러니까 저그전은 이런 거 없었는데 그래도.
그러니까 원래 이게 개버스 게임이긴 했는데 약간 후달리게 게임 해주네.
아니 나 게임 핑 근데 나 최근 게임 보면 진짜 뮤탈 컷만 <laughs> 맞지다 진짜. 아니 진짜 뮤탈 연습하다 진짜.
맞아 맞아.
아 진짜로.
존나 웃기네.
아니 근데 굿서치를 왜 저 타이밍에 한 거야 도대체? 할 거면 진짜 굿서치 하지.
근데 아까 처음에 먹었을 때 운영했으면. 아니 잠깐만. 아 벙커 짓네 벙커 짓네.
아니 근데 우리 머신샷 달았어. 럴커 봤나봐.
벙커 두 개 지는 거 진짜. 아니 메딕 없는 걸 내가 레전드.
어, 탱크 찍어.
근데 이거
이거 진짜 질 수 없고. 아니 근데 깨모형 끝나고 무조건 한마디 하긴 하겠다. 존나 자기가 무조건 이길 수 있는데 이러고.
어 히드라 뭐야? 한 번에 한 여덟 마리 변수되겠는데?
근데 아니 근데 한 방 있을 것 같은데? 칠러컨데?
탱크, 아니, 탱크 찍고 있잖아 탱크.
아, 이 탱크 찍었잖아.
어, 됐다.
아니 근데
이러고 하이브?
뭐야, 러커 쪼이기야, 이러고?
아니 저기 저기 정민이 형 걱정하지 마. 어.
억지 운영하네.
아니 성대야 왜 그래.
억지 운영.
내 경기
이거 지면 내가 그냥 선입금 다 낼게.
어!
와! 어, 맞지?
발길 잡혔는데 성대야?
아 뭐해! 목사 어, 고쳐 고쳐!
<laughs>
뭐 하는 거야? 진짜로.
안 고치는데 성대야?
아니 가정에 있는 사람 왜 이렇게 이거 그래 빨리 해 제대로.
가정들이 씨.
뭐야 이 앞마당 아 원벙커 이거는 또.
아, 근데 왜 이렇게. 아, 근데 뭔가 진복이 왜 이렇게 불안불안한데 잘 이기네, 오늘 그래도.
근데 묵형은 원래 이래. 항상 불안불안한데 승률이 좋아.
어, 씨발, 형. 아니지? 올라가는 거.
근데 이거 vessel을 어, 빨리 가야겠다.
아, <laughs> 진짜. 에스씨브이 둘이 따라가고 개웃기네.
아, 근데 본진 스캔이 왜?
아, 이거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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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는 이겼다. 이 판단이 좋았다.
아니, 본진 스캔이 이백이야, mana가, 씨발.
아니 근데 좀 이렇게 깝깝냐? 게임을 왜 갑자기 잘하다가 이거.
아니, 이천삼백 테란 같아.
아니 이 에스씨브이 두 마리는 왜 달고 다니는 거야?
고치, 고치다 따라온 거야.
아 리페어야? 아 진짜 성나가네.
야, 일, 이업이잖아.
아 뭐해? 어 달려든 줄 알았네.
막말로 싸워도 이길 것 같은데, 일, 이업이라?
아, 어, 와, 어, 어, 와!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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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형!
어? 어?
아, 근데 진짜 지겠다.
왜?
이렇게, 야, 이렇게 싸워.
아, 이거. 아, 진짜 그만해야 돼, 이제.
어? 어?
진짜 형 그만해야 돼. 어, 형!
어? 어?
어?
아, 고쳐, 두 마리 온 거로.
야 거기서 리페어해.
이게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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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씨.
와 원정 리페어 뭐야?
아, 근데 이 정도면 아까운 해서 이겼을 것 같은데.
아니 그냥 이 정도면은 이거 굿서치가 아니라 그냥 선풀 운영해서 이겼겠는데?
아, 아니, 근데, 아, 진국이 형도
아니 뭐해 이 양반 근데?
어, 발길이 또 <laughs> 차 있다, 씨.
존나 웃기네, 게임.
어 진짜. 네, 아니야 씨, 야 삼렙거잖아 이거. 아, 진- 오 뭐야 삼렙거 아니야.
아, 아, 어?
아 근데 다울표.
아홉 시, 아홉 시, 어, 잠깐만. 아니, 그 탱크, 탱크 vessel 나가면 되는 거 아니야? 탱크 vessel 그냥?
야 근데 근데 조심은 해야 되는 게 본진이 말랐어.
아, 근데 이건,
우리 말로 기파 이제 뜨는데?
아, 근데 진짜.
아니, 탱크 vessel이랑 같이 가라고.
어, 이 형 경기력이.
아니요, 이제 장난 그만해.
잠시만, 이거 vessel 잘리면 지는 거 아니야?
아니 근데 이거 아까 지동원 태태 이후로 약간 뭐 욕심부리나? 이거 뭐지? 게임? 이거 맞나 이게? 내가 테란 잡았어도 이겼는데 진짜로.
이건 나, 내가 테란 잡아도 이겼어.
근데 그냥 배럭 눌려서 사바락 했으면은 진짜 끝났어.
아니, 본진이 말랐거든?
아니, 근데 이번에 이제 디파전에 끝내면 돼. 근데 이거 만약에 진짜 못 끝내면 이거 진짜 질 수도 있어.
아니, 본진 스캔 좀 때려봐.
이거 뭐?
이백이야.
아, 부대장 손가락 풀렸나 보다.
뭐야? 이 양반?
야, 이건 펼쳐서 그냥 박아야지, 그냥. 일, 이업인데.
아니, 아니, 진국이 형 진짜 왜 그래?
삼 넣고잖아. 그냥 가야지. 그냥 쭉 가야지. 쭉쭉 가야지.
아, 근데 사바리 형은 발키리는 쓰면 안 되겠다 하는 것보다.
이레디.
아, 이거 vessel 죽으면 안 돼?
오케이.
와 그냥 컨트롤이 없네 이거.
왜 안 와? 있는데?
시즈 모드.
아니, 지금 덮쳐야 돼. 싸워야 돼.
그냥, 그냥 스캔 빨고 들어가. 스캔 빨고 그냥.
럭커천사. 이건 할 수 있지.
스캔 빨고 들어가. 그냥 들어가.
아, 고고고고고고.
아, 그거?
Go! Go!
고고고고고고.
쌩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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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쌩까.
아, 됐다, 됐다.
아, 이거 다
<laughs>
들어가 말이 들어가! 말이 들어가! 수업으로 까비.
됐어.
진국이 형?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어, 잘하긴 한다.
아, 와.
아, 어, 경기 결과 진묵승. 나이스!
나이스! 어, 진묵이 형 무슨?
근데 뭐지? 어, 이게 좀
다음 누구야?
좀 젓갈
다음
형이다, 형, 형.
오케이, 오케이. 아, 장땡이지, 오케이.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아, 내 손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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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어,
아, 괜찮아요. 아, 매일, 아, 아,
어, 손이 손이 좀 굳었네.
어, 이게 개념은 좋은데 개념은 좋긴 한데 이게.
알잖아. 어.
그러니까 내가 손이 좀 어, 나도 알고 있어. 응, 미안. 이승.
나이스!
근데 그건 인정. 이승. 사실 결과만 중요해 우리에겐.
또 나 또 십창해설 당하고 지지 받아낸 거야?
<laughs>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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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정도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근데 형
끝까지 믿었어.
어, 근데 아니 진묵이 형 잘 이긴다.
어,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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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야, 근데 사인육에서 구서치는 뭐야? 씨발, 쟤 김민철이야? 뭐야?
구서치도 좀 늦은 구서치 했어.
아니 사인육에서 구서치하는 새끼를 봤네. 난 뭐야 저게?
어거지로 뭔가 당한다.
네.
그냥.
깨모 이거 전매 탱커 멘트 멘트 나오겠는데 이걸 어거지로 한다고. 개뽀로 있었다고.
목소리는 존나 큰 새끼야. 목소리만 크네.
아, 아, 삼십만.
어, 됐는데.
아, 형, 여기!
나가라 좀.
어, 그 타이밍이 딱 이렇게 되냐. 아,
제가 일 대 맞추고 올게요.
예.
해줘, 해줘.
화이팅.
아, 쏘리 쏘리. 아, 존나네.
아.
아, 근데 거기서 씨발 계속 bunkering을 하네. 아. 와, 씨발 링 찍을 걸 드론 안 찍고. 아.
그러니까 링 찍었으면 괜찮은데. 아.
와, 거기서 엘씨비 데리고 오면서 말이 계속 뿌리네. 게임 터지려고 진짜. 아.
아.
갈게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와, 나 굿서치 했는데 씨발.
아깝다.
아니 그 팔배력 의식해서 굿서치 한 거 아니야?
아니, 나 그냥 멀삼하려고.
그러면 오, 오버풀 벌삼이 낫지 않아요?
오풀 올삼 앞마당 그냥 배따한테 존나 구린데 왜 그래. 아, 근데 씨발 벙커리 저걸 끝까지 하네? 말이 안 되는데 저거. 와.